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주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대영이도 같이 있습니다. 인사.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우리가 일부터 십까지 숫자를 세어볼 거예요. 자, 우선 대영이가 먼저 해주세요.
일, 삼, 오, 칠, 구,
이, 사, 육, 팔, 십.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오 더하기 오는 네, 잘했어요.
십.
자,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수학 문제 푼다 한번 해볼게요. 자, 고크레이는 자, 하나, 수학 문제 푼대, 고크레이는 안녕히 계세요.
하나, 둘, 셋. 수학 문제 푼대, 안녕히 계세요.